우주 구십구 퍼센트 플라즈마. 초고온에서 음전하를 가진 전자와 양전하를 띤 이온으로 분리된 개체 상태. 우리의 삶을 이롭게 하는 특별한 기술. 기술의 중심. 삶을 진보시키는 기술, 플라즈마.
For the last twenty years, P S M has been developed the atmospheric pressure plasma technology for various high-standard industrial applications. Recently, P S M has successfully installed the biggest size of A P plasma modules for Gen eleven L C D factories. And also, we developed the high-speed A P plasma roll-to-roll systems for battery and flexible film industries. For the next ten years, P S M will focus on the development of economic and effective A P plasma nano-coating tool for the passivation layer. And also, we focus on medical treatment systems and high-value added biosensor market.
플라즈마를 활용해 미세 오염원을 제거하는 정밀 세정 기술, 대기압 플라즈마를 활용한 나노 코팅 기술과 에칭 기술, 사람과 동물의 상처, 피부, 암 치료 분야에서도 플라즈마 기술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기술의 완벽을 지향하는 이곳은 피에스엠 기술연구소입니다. 지속적인 실험과 검증된 연구 데이터를 바탕으로 끊임없는 기술 혁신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등 국제 품질 경영 기준을 바탕으로 첨단 생산 공정을 구축하고 있으며 고객 맞춤형 주문 생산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 기술의 세계화를 위해 글로벌 영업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는 피에스엠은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일본, 대만, 중국, 미국 등 전 세계인을 대상으로 rollable Display, foldable phone, 이차 전지, 더블유엘피 등 반도체 모듈 시장에 플라즈마 산업을 이끌어가고 있는 글로벌 기업입니다.
Technology that transcends time with the laws of nature with a wider and deeper view. Now we are living with five G technology, which is ten times faster than its history. So our life gets to encounter with the large and small changes. With the increased number of data transmission, the relevant industrial products and components have become more miniaturized. As the technology that manufactures and modularized products is becoming more accurate and minute, the technical skill based on plasma is showing great advancement. P S M Company Limited is the leader in plasma technology.
피에스엠 대기압 플라즈마 기술은 생산 현장에서 사용되는 유해한 화학약품 사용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생산 기술로서도 플라즈마를 활용한 대체 기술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저비용 고효율의 대기압 플라즈마 나노코팅 기술을 활용함으로써 접착력을 개선하였고 passivation 대체막 개발 기술 상용화에 성공하였습니다. 또한 피에스엠은 안정적이고 콤팩트한 에이피 플라즈마 개발에 성공하였습니다. Smart Phone 터치 패널, 모듈 제조 공정 등 다양한 분야에 적용 가능한 에이피 시리즈, M 시리즈, 디알피 시리즈, 에어젯 시리즈 등 고객 맞춤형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더 넓은 세상, 더 나은 세상을 디자인하는 기술. 미래 산업의 핵심, 플라즈마. 그 무한한 가능성을 연결하다. Life Value Creator. 주식회사 피에스엠.
M 플라즈마 모듈. 낮은 동작 전압으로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사용이 가능하며 우수한 세정 효과와 표면 개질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다양한 라미네이션 전처리 공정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디알피 플라즈마 모듈. 전극을 직렬로 연결하기 때문에 대형 샘플 판넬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매우 높은 세정 효과를 갖고 있어서 기존 대기압 플라즈마 전극과는 차별화된 다양한 적용이 가능합니다. 십 밀리미터 이상의 높은 전극과 샘플 간격이 요구되는 공정에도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반 에어젯 씨디에이만을 사용하여 매우 안정적인 고효율 플라즈마 형성이 가능합니다. 낮은 공정 온도로 열적 데미지 최소화가 가능하며 높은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온 에어젯 오십 도 이하의 저온 공정이 가능하며 일 밀리미터의 작은 노즐 적용으로 미세한 영역의 플라즈마 처리 영역의 한계를 극복한 제품입니다. 저온 플라즈마 공정에 기인하여 폴리머 필름 영역의 열적 데미지를 방지하고 메탈 패드 표면의 산화막 형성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향후 모듈 공정에서 다양한 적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